자, 지금 key on 상태인데 key on을 하게 되면 여기 전압, 요 발전기 그 배터리, 메인 배터리 전압이 걸려가 있습니다.
아, 그게 메인 배터리.
예.
아, 십일 점 오.
요 충전 선택은 불이 안 들어옵니다. Key on 상태이지만. 자, 시동을 걸어 보이소. 자, 뭐 자세한 거는 나중에 요거 유튜브나 뭐 블로그 올리면 한번 들어와서 한번 더 보시면 되고. 자, 시동을 거니까 발전기가 작, 작동을 하잖아요.
네, 네.
발전을 하기 시작하면 요게 십삼 점 팔, 십삼 점 구 발전을 시작해야만이 요게 불이 켜지면서 충전을 합니다. 자, 충전은 여기서 정한 충전 전류량을 보면, 자, 이게 이백오십 암페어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하룻밤 방전을 많이 시켰어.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나가 요걸 판넬 전원을 켜면 요게 어, 요거는 또 십삼 점 구 볼트로 돼 있네.
현재 얼마나 남았나요?
잠깐만요. 요게 몇 프로 나오는, 백, 예를 들어가 육십 퍼센트가 됐어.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되거든. 요거는 뭐 인산철 배터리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납산계열이기 때문에 어, 십이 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배터리 수명이 안 좋아요.
확 떨어져요.
그 자동차 배터리도 방전이 되면 안 좋잖아. 요것도 한 육십 퍼센트가 되면 십이 볼트가 되면 시동을 걸어가 충전을 해야 돼.
충전.
자, 그러면 이게 방, 지금은 시동을 걸어 놓으니까 전기 이제 십 암페어거든.
네, 예.
조금만 있으면 영으로 떨어져요.
네, 예.
왜? 셀 배터리이기 때문에 금방 충전이 돼버리니까. 근데 충전이 만약에 필요한 차량 같은, 같으면 이게 사십이나 오십 암페어 쭉 올라가 있다가 한 충전이 되면 될수록 밑으로 쭉 떨어지겠죠.
뚜루룩 내려가.
그리고 아침에 내가 전기를 많이 썼어. 여기에 전기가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일단 시동을 걸어가지고 충전 전류량을 먼저 확인을 하이소. 충전 전류량이 예를 들어가 육십이나 오십에 들어가 있잖아. 그때는 인버터를 쓰시면 안 돼. 왜냐하면 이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발전기가 지금 육십 암페어 막 충전하고 있잖아. 그런데 인버터를 돌리뿌리면 뭐 해야 됩니까?
얘를
이게 어차피 배터리가 없잖아.
충전이
전류가. 그러면 발전기에서 또 전기를 땡기 쓰잖아. 그러면은 총합이 팔십 암페어 이상 발전기가 차도 지금 시동을 걸어가 전기를 소모를 해야 되는데 여기 전기를 여기서 너무 많이 당겨버리면 발전기가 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기가 많이 충전될 때는 십 분이나 이십 분 먼저 충전을 좀 해가 전기량이 사십이나 삼십으로 떨어져 한 다음에 인버터를 쓰셔야 돼. 이해 가시죠? 어, 그래 하시면 돼. 그리고 뭐 여기서 음성은 얘기를 합니다.
아,
너무 방전이 심하게 되면 지금 전압이 낮다고 충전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할, 할 거예요. 그리고 인버터는 지금 켜놨는데 이거는 안 쓸 때는 무조건 꺼야 돼. 키면 안 돼.
네.
그리고 여기 인버터 자체에도 요 리셋 스위치가 있고 파워 스위치가 있어요.
네.
이걸로 쓰시면 돼. 요 파워 스위치는 무조건 꺼놓으시세요.
아, 저거는, 아, 꺼놓, 꺼놓은 상태로 얘만 가지고.
예, 끊어야 돼. 요걸로 크고 키고 하면 돼.
어,
만약 이거 켜놔보면 이거 꺼도 계속 켜져 있기 때문에 방전됩니다. 요 리셋,
저기는 인버터는 건들 필요가 없네.
그렇지.
On off. 예.
인버터는 손대지 말고 그냥 이걸로 켜고,
필요할 때 켜가지고 전기만 쓰고, 필요할 때는 요거만 on off
그렇지. 음, 그렇지. 자, 그리고 일반적인 인버터를 가지고 일반적인 전기는 다 써도 돼. 그냥 시동을 꺼놓은 상태에서. 그런데 예를 들어가 커피포트, 전자레인지, 이거는 전기를 상당하게 많이 먹어요. 그거는 그냥 써도 되기는 돼. 하지만 전기를 많이 소모를 하기 때문에 그게 빨리 딸잖아.
금방
그렇기 때문에. 근데 차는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시동을 걸어놓고 시간이 걸리잖아. 그리고 큰 전기를 쓰실 때는 시동을 걸어놓고 커피포트나 전자레인지를 쓰면 요 전기가 소모가 덜 되잖아. 그나마 실질적으로 밤에 내가 시동 안 걸고 오래 쓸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큰 전기를 쓸 때는 시동을 걸어놓고 서 있어. 예, 그렇게 하시면 돼. 그리고 뭐 판넬 이것도 안 쓰실 때는 그냥 음, 끄면 되고 요런, 요런 식으로, 예, 그래 하시면 돼.
꺼놓고. 저 충전 선택은 그냥 요거는 그냥 그냥
계속 켜놓으면 돼요.
다르다 티케이
설치다.
충전 선택은 계속 켜놓으면 자동으로 지가 필요하면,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전에는 이게 어떻게 제작이 됐냐면 키 온만 하면은 무조건 불이 들어왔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거는 좀 덜한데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전압이 높잖아. 만충전해 놓으면 십사 볼트 이상 넘어가요. 그런데 차 메인 배터리는 십이 볼트잖아. 시동을 안 걸어 놓으면. 그러면 키 on만 해버리면 충전 선택이 불이 들어와서 메인하고 보조 배터리가 붙어버리기 때문에 실컷 저장해 놓은 전기가 절로 넘어가 버리지. 예, 그래도 큰 뭐 문제는 없지만은,
어쨌든 이건 용도가 그 용도가 아닌데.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이제 시켰죠. 그래 충전 전압을 저 항상 감시를 해가 충전 전압이 정상적으로 올라와야만이 연결을 해서 이제 이 보조 배터리를 항상 안전하게 이제 지켜주지. 예, 그렇습니다. 뭐 궁금한 거는,
이게 사용, 전기 사용을 할 적에 십이 볼트하고 이십사 볼트하고, 이십사 볼트가 전기를 훨씬 많이 먹는 거죠.
예, 이십사 볼트는 여기서는 못 쓰지.
너무 쓰고.
요거는 십이 볼트 차량이니까 십이 볼트를 써야 되지.
아, 아, 참, 인버터로 사용할 적에.
이백이십, 어.
이백, 이백이십 네.
이백이십은 그냥 쓰시면 돼.
상관없어.
근데 예를 들어가 전기 장판을 쓰시잖아.
네.
그러면 십이 볼트가 영 유리해요.
영육이라고.
이, 유리하다고.
아, 진짜.
왜냐하면 이백이십은 전기도 많이 먹고, 그리고 이백이십을 쓰기 위해서는 인버터가 일을 해야 되잖아. 인버터에서 전기를 또 자체적으로 먹어.
얘 자체가.
그래서 길게 쓰는 거, 냉장고 이십사 시간 써야 되잖아요.
네. 예, 냉장고는 십이 볼트.
그래, 냉장고 전기장판 여덟 시간 이상 쓰잖아. 길게 쓰는 거는 이백이십보다는 십이 볼트가 유리하고, 그냥 일반적인 전기, 그냥 뭐 전, 전자레인지부터 해가 커피포트, 전기밥솥, 뭐 큰 전기 안 쓰는 거는 이백이십도 그냥 뭐 쓰면 되긴데, 근데 길게 쓰는 거는 이백이십보다는 십이 볼트가 삼분의 일밖에 전기를 안 먹어요. 그러니 그걸 이제 전기를 놀러 나가 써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하든 절약을 해야 돼. 아껴 써야 돼.
그래야지 오래 써요.
그래야 오래 쓰지.
이거는 인버터라는 거는 좋은 건데 전기를 오래 쓰는 거는 빨리 충전되는 게 소진이 빨리 되니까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
그렇지.
권장.
그렇지.
음.
그래, 십이 볼트 대체 뭐 십이 볼트 제품이 나오면 굳이 내가 이백이십을 쓸 이유가 없잖아.
네, 그, 그렇지.
예를 들어 텔레비도 십이 볼트가 있으면 십이 볼트 쓰면 인버터를 구동 안 해도 쓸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그렇게 쓰셔야 돼. 십이 볼트가 안 나오는 제품을 내가 쓰고 싶을 때는 할 수 없이 인버터를 써야 되고.
사실 그, 예, 이백이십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이제 쓰셔야 되지.
그러니까 잠깐 잠깐 쓰는 거, 몇십 분 이렇게 쓰는 거에 대한 거는 뭐, 그 인버터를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다.
응. 아무, 아무 관계없지.
음, 근데 뭐, 지금 사장님 말씀하신 거 마냥 장시간, 음,
아무 관계없지. 예. 예. 어떤 분은 이백이십으로 뭐 전기장판도 쓰시기도 하죠. 하지만은 그런 분들 얘기 딱 들어보면, 야, 그 전기는 많이 먹더라. 하루 자고 나면은 바로 또 충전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죠.
음, 아침에 아침에 와서 보면 충분히 써야 아침까지는 쓰긴 쓰는데 그거 한 가지고 이제 아침에 와서 확인해 보면은 없는 거야.
그렇지.
지금 충전, 충전을 바로 또 해야 되고.
그렇지. 그래, 이제, 예.
이게 지금 추- 충전이 지금 그 시동을 걸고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게 그 최하 육십 퍼센트, 최하 그 밑으로 더 내려가게 되면은 배터리가 더 약해지니까, 그러니까 최하로 육십 퍼센트 봤을 적에 시동을 걸면은 만충까지 어느 정도 걸려요, 시간이?
예. 배터리가 약해지지. 예. 글쎄.
그냥 보통.
시간 많이 안 걸려. 자, 자, 한번 봅시다. 이백오십, 이백오십, 오백이잖아.
예.
그러면 우리가 절반을 썼다고 생각해 봅시다. 절반.
예, 예.
오십 퍼센트. 나 이제 오십 퍼센트를 썼어. 그 육십 퍼센트보다 더 많이 쓴 거지.
그렇죠.
그러면 이백오십, 이백오십 절반 같으면은 오백, 이백이십, 오십이잖아, 맨.
예.
그러면 이백오십을 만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백오십이라는 전기가 필요하잖아. 근데 이거는 육십 암페어까지 전기를 넣어줄 수 있잖아. 그러면은 육십 암페어 같으면 어떻게 쓰게 되겠어요? 육십 암페어 같으면 육, 이십이, 육, 삼십팔, 육, 사, 이십사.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하면은 충전이 다 되겠지.
만충.
그래, 보통 뭐 써보면은 그렇게까지 안 떨어져. 하루 써갖고. 보통 써보면은 뭐 한 칠십, 요래 되지. 그 정도 같으면은, 어, 그렇게 돼버리면 뭐 한 삼십 분 하면은, 음, 그러고,
많이 써요. 하루, 하루 정도 써요. 많이 써요. 음. 아, 그게 육십하고 칠십하고 또 차이가 많네요.
뭐예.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일지하고 칠십 퍼센트일지하고 팔십 퍼센트일지하고 차이가 많네요.
그래, 한 자리에서 몰라. 계속 장박할 것 같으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시동을 걸어주면 되고, 하루 놀고 또 자리, 장소를 옮기게 되면 당연히 충전이 되는 거고.
하루 정도. 뭐, 예.
그렇죠. 그래, 이런 게 있으면은 여기 이제 인산철도 물리도 되고, 물리도 돼, 이, 리튬 이온은 안 되고, 인산철 배터리는 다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들고 다니면서 충전하기는 귀찮으니까, 다 이래, 오셔가 다 이래 장착을 하시죠.
예.
보통.
그게 돌아다니면서 충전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자, 이제 시동 한번 꺼보실래요? 자, 시동을 꺼버리면 영으로, 자동으로 꺼져버리지. 이제 이게 필요한 거죠. 그래, 어떤 분들은 이걸 이제 저는 릴레이와 여러 가지 전 이제 부품을 조합을 해서 이걸 제작을 하는데, 이것뿐만 아니고 모든 주행충전기 이제 작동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어떤 거든지 거기에 다 릴레이가 다 들어가 가지고 릴레이가 단속을 해주는 거지. 아니면 아주 쪼매난 것 같은 경우는 이제 티알 쪽에서 베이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티알로 파워 티알로 그 전류를 제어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이제 큰 전기를 제어를 못하고 대부분 다 이제 어 릴레이식이죠. 이 자체만, 이 자체가 어떤 분들은 이제 너무 이렇게 상식이 없는 분들은 이것만 갖고 있으면 어디 막 들고 다니면 충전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니지.
여기 맞게끔 이제 제작이 된 거니까.
그렇, 그렇죠. 발전기가 돌아가야지 이제 요게 발전기 전기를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이걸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지, 이 자체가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예. 예. 그러고 연애 쓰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